이곳은 창조관 오 층에 위치한 항공기 기내 실습실입니다. 이곳에서는 기내 식음료 서비스 실습과 안전데모 등이 이루어집니다. 이곳은 학과시설 소개 영상 일 탄에서 보여드렸던 보잉 칠팔칠 마크업실입니다. 이곳에서는 서비스 교육뿐만 아니라 안전훈련도 이루어지는데요. 지난 드림클래스 때 고등학생들이 산소 마스크 착용과 화재 진압 등 안전훈련을 체험하는 모습입니다. 이곳은 보잉 칠팔칠 항공기 슬라이드입니다. 지금 보시는 비상탈출 슬라이드는 실제 보잉 칠팔칠 항공기와 동일한 높이로 제작되어 전공 실습 시 실제 항공기와 같은 환경에서 실습할 수 있습니다. 국토부에서 승무원들 훈련이 가능한 시설로 인정받아 승무원분들도 이곳에서 안전훈련을 받고 있는데요. 저희 재학생들도 실제와 동일한 환경에서 안전훈련을 받는다는 것이 많이 기대됩니다.
I've got sunshine in my pocket and I put it on a rocket, now it's flying all the way to you. I've got sunshine in my pocket and I put it on a rocket now.